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극장 이창희 소장입니다. 오늘은 바닷가 바로 앞 일선 주택 매물 소개할 것인데, 기존에 매우 인기가 있었던 컨디션이 좋은 주택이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이천십팔 년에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매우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이고 손볼 곳이 없고 바로 입주가 가능한 주택 매물을 안내할 것인데, 기존에 매수인을 만나지 못한 이유는 조금은 비싼 금액이었지만 현재 금액이 많이 조절되어 많은 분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 드는 매물이라 다시 한번 안내를 하고자 합니다. 바닷가 바로 앞에 건축을 하려니까 요즘 비싼 건축 비용 때문에 상태가 매우 양호한 주택을 매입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오늘 매물은 추가적으로 손볼 곳이 없이 입주만 하면 되는 컨디션의 주택이라서 그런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영상을 다시 한번 안내하며 가격이 대폭 조절이 되었기 때문에 매매가를 잘 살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입니다. 이제 매물 소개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극장 딱이소티비 공인중개사 이창희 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포항시 남구 장기면에 소재한 바닷가 바로 앞 주택 매물을 소개합니다. 오늘 바로 앞의 바닷가의 풍경을 보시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이러한 깨끗한 바닷가의 바로 앞에 있는 주택이며 포항시 남구 장기면 중 많은 피서객들과 주말 및 공휴일에 힐링할 시간이 필요하면 장기면 소재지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곳이 오늘 매물이 소재한 대진리입니다. 주변 펜션 및 풀빌라가 손님이 늘 많은 곳입니다. 오늘 매물은 이천십팔 년에 준공이 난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 컨디션이 매우 좋아서 입주를 바로 하시어 세컨하우스 및 독채 펜션 그리고 에어비앤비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매우 적절한 용도의 매물입니다. 바닷가 바로 앞이며 우측으로는 항바닷가와 좌측으로는 파도가 치는 아름다운 바닷가 광경을 볼 수 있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완전히 반대편인 곳은 맹지인 산이 위치하기 때문에 바로 뒤쪽에 건물이 지어질 일이 없이 뒤에는 산, 앞에는 바다를 누릴 수 있는 매우 좋은 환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해의 장점인 동쪽으로 바라보는 주택이기 때문에 동해 바닷가 위로 뜨는 일출뷰를 멋지게 볼 수 있는 주택입니다.
오늘 매물은 바닷가 바로 앞에 위치하여 귀하고 희소성이 있는 매물이고요. 토지 면적은 오십팔 평에 주택 면적 이십다섯 평으로 일 층과 이 층으로 구성이 된 매물입니다. 요즘 건축비를 생각한다면 절대 오늘 매도 금액에선 찾을 수가 없는 매물이 되겠고요. 이쁘게 지어진 오늘 주택 매물이고요. 이제 내부 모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은 큰 거실 한 개와 방 한 개, 욕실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바닷가 바로 앞인 만큼 거실과 방에서 바닷가 풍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테라스 진입하여서 커피 한 잔 및 바베큐 파티하기 좋아 보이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닷가 바로 앞이라 앞가림이 없는 ocean view가 매우 일품입니다. 현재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주택이라 사용감이 크게 없어서 욕실 및 주방 그리고 룸들이 깨끗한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방 공간의 바로 옆 공간에는 창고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 이 층 공간으로 갈 수 있으며 이 층 공간은 큰 방과 함께 작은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 공간에서 나오는 ocean view는 일 층에서 보이는 ocean view보다 한층 더 폭넓고 광활한 ocean view를 느낄 수 있으며 이 층도 따로 테라스가 있어서 바닷가 공기를 마시면서 커피 한 잔 및 야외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다시 정리하자면 바닷가 바로 앞에 토지 오십팔 평의 계획관리지역 위에 컨디션이 매우 우수한 주택 이십오 평이 일 층과 이 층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주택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닷가 조망의 세컨하우스 및 독채 펜션, 에어비앤비 사업으로 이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으며 장기면 내에 누릴 게 많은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도 추천을 드릴 수 있고요. 인근 블루밸리 산업단지의 개발 이슈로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택 건물의 매매가는 관심 있는 분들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이제 딱이소티비는 오늘 매물 소개를 마무리하며 다음 매물 소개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